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지난번 고조선의 역사 일 부에 이어 이 부 시작합니다. 작은 부족 국가들끼리 모여 아사달이란 근거지에서 시작한 조선이라는 부족연합체는 점점 발전해가며 몸집을 불려나갑니다. 고조선이 최초로 문헌에 등장하는 사서는 중국 측 기록인 관자인데, 기록에는 조선의 특산물로 문피가 있었다고 하며 관자의 공간적 배경인 제나라로부터 팔천 리가 떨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중국 측 기록 전국책을 보면 연나라 동쪽에는 조선과 요동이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나라나 연나라나 중국의 춘추전국 시대의 국가들인데, 이때의 사서들로 보아 기원전 칠 세기경 고조선은 중국의 연나라와 국경을 접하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조선과 국경을 접하고 있던 연나라는 춘추전국시대 국가들 중 가장 동북쪽 끝에 있었거든요. 이 연나라와 국경을 접했다는 기록에서 고조선의 초기 중심지는 요동지방이었다는 설이 힘을 얻고 있죠. 춘추전국시대를 통일한 진나라 말기를 기록한 중국 역사서에는 조선과 연은 패수를 경계로 하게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조선은 연나라와 대등하게 대립할 정도로 국력이 커졌는데, 그 정점을 찍었던 국왕이 기원전 삼 세기경으로 추정되는 준왕 때입니다. 중국 측 기록에는 조선은 요새를 넘어 연의 동쪽을 겁박했다고 나와 있으며, 아마 준왕부터 왕이란 칭호를 썼는데 이전까지 한반도에서 왕이란 칭호를 쓸 정도의 우두머리가 나오질 않아서 중국 측 기록에서는 동쪽에서 왕의 칭호를 쓴 존재가 나타났다며 여러 사서에서 야단 법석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부족장 정도의 우두머리가 아닌 거죠. 고조선이 커지면서 통치 조직도 발달합니다. 물론 중앙 집권화된 고구려 백제 신라 정도는 아니었지만 상, 대부, 장군 등 원시적이나마 관료 조직을 갖추었는데, 아무래도 중국과 국경을 접하면서 중국의 관료 제도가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국가의 모습을 띄었을 때 고조선은 수도를 아사달에서 장단경으로 옮겼다고 합니다. 장단경은 오늘날 중국 지린성의 선양시라는 설이 있는데, 이로 인해 초기 고조선의 발원지인 아사달이 요동이냐 평양이냐는 논쟁에서 요동 쪽이었다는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원래 요동의 아사달이었으나 아마 연나라와 전쟁이 격화되면서 더 남쪽으로 내려온 게 아닐까 합니다. 그런데 웃긴 건 부족 연합체에 불과했던 고조선이 이토록 부족장이 아닌 왕을 칭할 정도로 커진 그 배경에는 중국인 기자가 들어오면서부터라고 하는데요. 기자는 주나라 때의 인물로 기자가 조선으로 유입된 배경은 중국 기록들도 다 제각각입니다. 주나라 무왕이 기자를 조선의 제후로 임명했다는 기록, 원래 상나라의 신하였는데 주나라를 섬기기 싫다며 조선으로 도망쳐왔다는 기록 등등으로 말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거의 모든 중국 측 역사서에는 주나라 무왕이 기자를 조선에 봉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건 중국 측 기록뿐이 아닙니다. 중국을 사대했던 조선의 성리학자들이 기자 조선을 긍정한 건 그러려니 할 테지만, 고려시대의 고려인들도 기자의 존재를 인식하여 기자 사당을 만들기도 했고, 일연의 삼국유사에서도 고조선의 수도를 아사달에서 장단경으로 옮긴 게 바로 기자였다고 하죠. 중국은 주나라 막바지의 춘추전국시대로 넘어가고 고조선의 세력 확장 시점이 중국의 춘추전국시대이니 시점도 맞죠. 이 고조선의 전성기를 이끈 준왕도 기자의 사십여 대손이라고 합니다. 준왕의 본명은 기준이었다고 하죠. 그러나 나중에 등장할 위만은 실존 인물로 보이지만 기자에 대해선 과연 실존 인물이 맞는지, 실존 인물이라 해도 과연 초기 고조선의 단군 왕검들을 내쫓고 제후가 되었는지는 의심가는 구석이 많습니다. 주나라 때의 조선은 주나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어서 영지를 분봉하기가 불가능하고, 고힐강이라는 중국의 역사가는 준왕의 성씨가 우연히 기자와 같은 기씨라고 하여 무조건 후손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아예 준왕은 기씨가 아니었다고도 합니다. 이때 중국은 성씨제도를 정립했지만 아직 조선을 비롯해 한반도에는 성씨제도가 보편화되지 않았고, 성씨가 있었다고 한들 중국 글자 한자로 표기한 고대 북방의 한국어를 중국식으로 그대로 읽을 수는 없다는 거죠. 한자로 표기할 때만 기씨였을 뿐 실제 발음은 완전히 달랐을 것이라고 합니다. 후대의 다른 중국 역사서에는 구체적인 지명을 거론하며 기자의 무덤이 있다고 하는데, 중국의 고증학 파학자들과 정약용 등 한국의 실학자 일부가 실제 그 지역을 갔다 오고는 하나같이 없었다고 글을 남겨두었습니다. 또 중국 역사서에도 이 기자를 언급한 사서가 있는가 하면 언급하지 않은 사서도 있습니다. 더불어 기자조선에 해당하는 연대기를 입증해줄 만한 그 어떤 고고학적 성과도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위만조선부터는 중국과 영향을 주고받은 유물들이 심심치 않게 등장하지만 그 이전에는 중국 내륙과 만주 한반도 북부의 유물적 유사성이 아예 없다시피 하거든요. 따라서 준왕이 기자의 후손이라는 것은 헛소리이며, 기자가 설령 실존 인물이었다고 한다면 어쩌면 중국 역사서에 기록된 조선은 국가명 고조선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국경 개념이 별로 없던 고대 시대에 그저 주나라 기준 동북쪽 어딘가를 통칭하는 지명이어서 사실은 고조선과 별 연관이 없는 곳을 분봉해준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준왕은 비록 고조선의 전성기를 이끈 왕이지만 동시에 고유의 정체성을 유지해오던 고조선의 마지막 군주이기도 한데요. 준왕 재위기가 딱 진나라 말기, 진시황이 폭정을 일으키고 농민반란 진승 오강의 난이 일어나고 진시황 사후 항우와 유방이 궐기하던 진한 교체기였습니다. 중국 본토에 워낙 시끄러운 사건 사고가 많이 있다 보니까 수많은 중국인들이 대거 고조선으로 망명해왔습니다. 준왕은 이 난민들을 다 받아주었습니다. 중국 역사서 위략에는 옛 연제조 지역의 백성들이 괴로움을 겪어 서서히 준에게 망명하니 준은 이에 이들을 서방에 거처하게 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는 연나라에서 온 위만의 집단이 있었습니다. 준왕은 위만에게 관직도 주고 서쪽 변방지역을 분봉해 주었습니다. 수많은 난민들을 받아주며 고조선의 국력이 더 커지니, 그리고 중국은 대혼란의 시대이니 어쩌면 고조선도 중국의 주나라처럼 부족제도에 기반한 봉건제도를 시도해보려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준왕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위만이었지만 위만은 다른 생각을 품습니다. 아직 고조선은 청동기 시대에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반면 중국은 춘추 전국시대를 지나치며 철기 시대로 진입한 지 오래였는데, 위만은 본인이 가지고 온 철기를 사용한다면 본인이 고조선의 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죠. 기원전 백구십사 년 위만은 반란을 일으킵니다. 위만이 점거했다는 고조선의 수도는 이때는 장단경이 아닌 왕검성으로 나옵니다. 언제 왕검성으로 천도했는지 알 수 없으나 아마 진시황이 춘추전국시대를 통일하면서 고조선도 서쪽 국경지대를 잃고 더 남쪽으로 내려와야만 하지 않았나 추정하고 있습니다. 왕검성의 위치가 오늘날의 평양으로 보이며 고조선 초기 수도 아사달이 만약 평양이었다면 왕검성의 위치 비준 문제에 있어서 오류가 생겨서 고조선의 수도 변천인 아사달, 장단경, 왕검성은 일반적으로 요동, 중국 선양시, 한국 평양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준왕을 내쫓고 위만은 왕이 되었는데 이때부터를 위만조선이라고 합니다. 위만조선 성립과 함께 한국은 철기시대로 진입합니다. 위만이 중국인이라는 이유로 중국 학자들은 위만조선을 중국 정부였다고 주장합니다만 위만은 망명온 집단이었지 중국 황제에게 임명되어서 온 집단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위만은 즉위하면서 기존 고조선의 풍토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이건 왕과 지배층 일부만 바뀌었을 뿐 위만 입장에서는 나름 수많은 백성들을 아우르는 피지배층을 존중할 필요가 있었던 겁니다. 만약 고조선의 풍습을 모두 무시하고 중국대의 풍습을 강요했다면 반란이 일어나 위만을 내쫓았겠죠. 하지만 위만이 안정적으로 정권을 유지할 수 있었던 건 고조선 기존의 풍습을 전부 존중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위만조선이 수립되면서 고조선의 영토는 훨씬 더 넓어졌으며 여러 국가들을 가운데서 중개무역하며 국부를 늘리기도 했습니다. 고조선의 관료 조직도 한층 세분화되는데요. 사기에는 조선상 노인, 상한음, 이계상 삼, 장군 왕겹 등이 서로 상의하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위만조선 이전의 관직이었던 상은 중국에서 따온 관직이 맞지만 조선상이니 이계상이니 오로지 고조선에서만 나타나는 관직명입니다. 위만조선에 이르러 오히려 더 중국과 구별되는 주체적인 정체성을 형성해갑니다. 하지만 구체적으로 각종 상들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설령 고조선의 군주가 왕을 칭했다고 해도 나중에 고구려 백제 신라처럼 중앙집권화된 국가가 아닌 부족제를 기반으로 하는 나라였기에 상이란 명칭은 왕 아래 수직화되어 있는 부족장들을 가리키는 게 아니냐는 해석이 있습니다. 또 고조선에는 비왕이라는 관직도 등장하는데 정확히 비왕의 정체에 대해서도 밝혀진 바가 없죠. 고조선이 비록 왕국은 아니었지만 거대한 부족 연합 조직체여서 고조선의 직접적인 지배를 받은 행정지역들이 있었고 외지에는 고조선에 복속된 부족들, 예컨대 부여나 옥저 같은 거수국들이 소속되어 있었습니다. 고조선의 영토가 가장 넓을 때는 마흔두 개의 거수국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확실하지 않습니다. 한편 위만이 내쫓은 준왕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준왕은 자기 세력을 데리고 고조선에서 추방되어 한반도 남부지방으로 내려와 선진문물을 전파합니다. 삼국지에는 준은 그의 근신과 궁인을 거느리고 바다로 달아나 한지에 거처하며 스스로 한왕이라 칭했다. 그 뒤 준의 후손은 절멸되었으나 지금 한인 중에는 아직 그의 제사를 받드는 사람이 있다고 하며, 당초 조선왕 준이 위만에 패했을 때 남은 무리 수천 명을 이끌고 바다로 달아나 마한을 공격하여 깨뜨리고 한왕이 되었다 고도 합니다. 당시 한반도 남부를 한이라 칭했는데 이 한은 마한진한 변한으로 나뉘죠. 이때 준왕의 후손들은 마한의 일부국을 구성해 살아가고 있었으며 이 나라가 건마국 아니면 목지국 중 하나로 추정됩니다. 이렇게 발전된 고조선의 모습을 알아봤는데 다음 편은 고조선의 멸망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역사돋보기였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